이 귀여운 레트로 스타일의 청축 기계식 미니 계산기는 단순한 계산기를 넘어 감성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타격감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작고 세련된 탁상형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핑크색의 사랑스러운 색상과 불빛이 더해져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Artlist.io.
사용자들은 타건감이 좋아 오타 방지와 빠른 입력이 가능하다고 평가하며 소리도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귀여운 외형과 뛰어난 작동 성능, 오염 걱정 없는 내구성까지 갖추어져 있어 일상생활이나 게임, 타자 연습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 모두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리며 소음이 적고 사용감이 좋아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